교육 프로그램으로는 PLZ Youth 오케스트라라는 프로그램을 시작을 했는데요. 저희가 음악을 공부하면서 음악을 익히게 되면은 자연적으로 내면의 어떤 부분을 풍성하게 한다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지만, 이런 피엘지라는 이름으로 디엠지를 평화와 생명의 지역으로 바꾼다는 이름으로 음악 활동을 할 때 청소년들에게 우리가 세계 시민으로서의 책임을 평화와 연결해서 교육하고자 하는 목적이 있었습니다. 세계 시민이 된다는 것은 단순히 트렌디하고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것이 아닌 가장 가난하고 빈곤한 지역의 아픔까지도 우리가 모든 사람이 책임감을 느낀다는 것, 그런 정신을 음악 공부와 함께 저희가 나누게 되어서 이 PLZ Youth 오케스트라의 교육 프로그램은 앞으로 PLZ 페스티벌과 함께 저희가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고 있는 부분입니다.